오늘날 사람들 삶이 약간 불안하단 말이야. 수많은 빚에 쪼들리면서 사는데 거기서 그 빚을 진 삶에서 또 다른 뭔가를 하려고 계속 한단 말이야. 그게 쉽겠어? 안 된다니까, 그게. 그래 결국은 어떻게 되겠어? 일단 내려와야 돼. 내려와서 다시 생각해봐야지.
외줄 위의 삶, 접시를 돌리는 나날들. 1. 불가능에 도전하는 사람들. 사람들은 그니까 이제 불가능한 것에 도전해. 공중에서 서커스를 한단 말이지. 외줄에 매달려서 자전거를 타. 자전거 타기 자체도 굉장히 어려운 일인데 생각을 해봐. 자전거를 외줄 위에서 타려면 내 정신 집중을 거의 다 쏟아부어야 돼. 2. 외줄 하나도 버거운데 접시까지? 줄타기 하나만 해도 굉장히 힘든 일이야. 온 에너지를 다 써야 가능한 일이란 말이지. 근데 거기서 그 외줄을 타면서 접시를 돌려봐. 그건 진짜 너무너무 힘든 일이야. 일반인들은 요즘 줄만 타도 힘들어서 못할 지경인데 접시 돌리기까지? 상상도 못하는 일이야. 3. 현실 속 외줄 걷기, 대출과 집. 그런데 일반 사람들 지금 사는 걸 봐봐. 집을 사려고 대출을 어마어마하게 받아. 그렇게 집을 사고 그 대출 갚는 것도 보통 일이 아니야. 온 에너지를 다 거기다 쏟아붓고 살아. 할까 말까 감당이 안 될지도 모를 그런 일이거든. 내가 봤을 때는 그래. 4. 접시를 돌리는 두 번째 시도, 투자. 근데 그게 끝이 아니야. 그 집을 대출받아서 산 것뿐만 아니라 이제 뭘 하냐면 그걸 갚으려고 주식 투자, 부동산 투자를 해. 많이들 하더라고. 근데 그게 사실상 투기잖아. 부동산이나 주식 투자도 결국 상위 0.001%만 돈을 번다는 사실을 알게 되면 놀랄 거야. 5. 위태로운 서커스, 빚과 투자의 이중 부담. 외줄 위에서 아슬아슬하게 균형 잡고 있는 것도 모자라서 이제는 접시를 돌리는 거야. 부동산에 빚을 내서 집을 사고 그거 감당하는 것도 벅찬데 그 와중에 주식 투자까지 하면서 접시를 돌리는 거지. 그 접시가 그렇게 쉽게 돌아갈까? 돌릴 수가 없어. 주식 투자, 부동산 투자, 장사. 이게 그렇게 쉬운 게 아니야. 장사도 0.1%만 돈을 벌 수 있어. 6. 내려올 수밖에 없는 구조. 근데 사람들은 그 힘든 외줄 위에서 또 접시를 돌리고 있어. 그게 말이 되냐고. 이게 현실이야. 이미 시작이 잘못됐어. 이 길은 애초에 너무 벅찬 길이었어. 결국 내려놔야 해. 내려올 수밖에 없어.
오늘날 사람들 삶이 약간 불안하단 말이야. 수많은 빚에 쪼들리면서 사는데 거기서 그 빚을 진 삶에서 또 다른 뭔가를 하려고 계속 한단 말이야. 그게 쉽겠어? 안 된다니까, 그게. 그래 결국은 어떻게 되겠어? 일단 내려와야 돼. 내려와서 다시 생각해봐야지.